손글씨의 모든 것 CalliTube입니다. 오늘은 에이비씨에 이어서 그 다음 새 알파벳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설명을 한번 들어가는데, 쓸 때 순서를 잘 봐주세요. 어디에 끊기고 어디에서 끊기고 어, 위에서 아래로, 그 다음에 혹은 아래에서 위로, 어, 그런 어떤 순서들이 있으니까 일단 보는 것만으로도 사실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이거는 어, 필기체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빨리빨리 쓰는 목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캘리그라피의 목적이다 보니까 이게 빨리의 목적이 아니라서 예쁘게의 목적이라 조금 쓰는 방법이 다를 겁니다. 첫 번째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오늘은 C에서 D, E, F 한번 가볼게요. D 가봅시다. D, 소문자 D, 아, 대문자 D와 소문자 D, 그 다음에 대문자, 소문자 이렇게 갈 겁니다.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노트는 어, printable paper dot net, printable paper dot net에 가면 지금 여기 적혀져 있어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printable dot paper dot net에 가면 여러 가지 이런 종이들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캘리그라피 음, 종이가 있는데 지금 여기 선이 육십삼 도예요. 이 선이 육십삼 도. 예, 왜 그러냐면 우리가 필기체를 볼 때 약간 기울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연습하기 좋게 나온, 어, 페이퍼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운받아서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딥펜이나 카퍼플레이트 혹은 만년필은 별로 안 통할 거예요. 왜냐면 그런, 어, 잉크가 나오는 혹은 펜 nib이 있는, 어, 만년필로 연습을 하려면 종이 질이 좋아야 되는데, 예, 지금 이거는 그냥 볼펜 정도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D 써보겠습니다. 자, 대문자 D와 소문자 D를 써봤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죠. 여기서부터 아래로 갑니다. 그게 일 번이에요. 자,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다가 한번 꺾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이게 일 번이었어요. 자, 하나, 이게 일 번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여기서부터 시작했거든요. 여기서 이 번이라고 적어 놓을게요. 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갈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마무리. 그래서 두 번으로 끝납니다. 소문자 D, D 한번 가볼게요. 자, 소문자 D는 어떻게 했냐면 이 선의 기준으로 해서 제가 기둥을 그려줄 거니까 여기 원을 일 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돌려줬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자, 이렇게부터 시작을 해서 이 번 이렇게 끊어줍니다. 자, 처음에 원을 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합니다. 자, 그 다음에 E 써, D 했으니까 E 가볼게요. 자, E는 조금, 어, 조금 어려운데요. 자, 이렇게 C처럼 돌린 것처럼 E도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자, 소문자는 여기 안에서 칸을 보통 쓰고요. 대문자는 이 하나, 두 칸을 써요. 소문자마다 다르긴 한데 지금까지는 A, B, C 다 보면 자, 첫 번째, 두 번째 대문자 썼고 그 다음에 중간에 소문자가 들어가요. 그쵸? 이거 D, B 같은 경우는 기둥을 여기에 맞춰주고, 그러니까 이런 지금 높이가 다 똑같죠. 그래서 높이 똑같고 그 다음에 A라든가 이 동그라미 그려질 때는 다 이 선에 맞춰줬어요. 그래서 이 선을 일정하게 맞춰줘도 글씨는 아주 예쁘게 보입니다. 자, E 갈게요. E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고 이렇게 갈 겁니다. 한 바퀴 돌려주고, 자, 이게 E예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그 각도를 보통 기둥이 있으면 이 각도를 정확하게 그려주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그려주면 되는데, 이거는 C라든가 이거는 약간 각도를 맞춰서 약간 비스듬하게 원, 반원인데 그거를 돌린 듯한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연습하기가 상당히 힘들 텐데 계속 이걸 연습하시면 감이 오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소문자 E 갈게요. 소문자는 봐봐요. 이렇게 그어주고, 왜냐면 이어지는 거를 나타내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자, 여러 가지로 쓰는 사람도 있는데 보통 이거를 지켜주기 위해서 먼저 이렇게 긋고 이걸 나중에 걷는, 긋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근데 이렇게 먼저 긋습니다. 네. 자, 순서 갈게요. 자, 일 번 여기서부터 시작했어요. 여기서부터 일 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돌렸어요. 자, 봐봐요. 이렇게 돌렸어요. 이렇게 돌렸어요. 그래서 하나로 안 띄고 이어집니다. 한 번으로 됐어요. 한 번. 자, 소문자는 이게 한 번입니다. 여기에 한 번. 여기서 끊어요. 왜냐면 여기서 이어지는 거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예요. 자, 이 번, 여기서부터 이 번이에요. 일 번 끊고 이 번.
자, 이렇게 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한 다음에 이 번. 자, 자, A, B, C, D, E, F 갑시다. 오늘 마지막. 자, 역시나 봐봐요. 이걸 기준으로 해서 그려줄 거예요. 자, 조금 여기서부터 할게요. 왜냐면 여기까지 차지하니까. 자, F 됐습니다. 소문자 F 갈게요. 이 기둥으로 갈게요. 이 기둥의 기준으로. 자, 이게 F입니다. F 조금 힘들 거예요. 또 적응이 잘 처음엔 안 될 거예요. 자, 일단은 필기체를 쓰시고 이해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더 유리해요. 왜냐면 직접 써 보시는 분들은 어떤 게 통하고 어떤 게 안 통한 거를 직접 알 수 있으니까. 자, 여기서부터 내려가는 게 일 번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내려가다가 한 바퀴 돌아주고 옆으로 꺾어줍니다. 자, 다시 한번 일 번. 자, 두 번째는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이렇게 갈 거예요. 또 이 번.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서 조금 찍어줘요. 그 다음에 중간에 거 그어줘야 되죠. 자, 이렇게 약간 돼지꼬리 같은 형식으로. 자, E 한 것처럼 F도 이렇게 그어주고 먼저 여기 연결되는 부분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요. 이게 일 번이에요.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이 번. 여기서부터 이렇게 갑니다. 이 번입니다. 이렇게 갔다가 한번 돌리고 여기서 약간 돼지꼬리 좀 찍어주고 여기까지 오는 겁니다. F가 좀 희한하죠. 보기에 좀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A, B, C, 오늘은 D, E, F를 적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그 앞에 또 알파벳 세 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질문이나 코멘트 있으시면 아래에 남겨주십시오. 고맙습니다.